왜 일부 국가에서는 좌측 통행을 하나요? 전 세계에서 삼분의 이 이상이 우측 통행을 하며 유명한 예로는 미국, 중국, 캐나다가 있습니다. 나머지 삼분의 일의 국가들은 좌측 통행을 합니다. 우측 통행에 익숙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영국과 같은 국가를 방문하면 좌측 통행으로 인해 완전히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잘못된 것처럼 느껴지고 잘못된 쪽에 앉아있고 잘못된 도로를 운전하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상황에 적응하는 데 몇 년이 걸립니다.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다면 왜 일부 국가에서는 좌측 통행을 하는지 궁금해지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이 글은 그에 대한 답을 시도합니다. 좌측 통행의 시작. 빨간색은 우측 통행 국가를, 파란색은 좌측 통행 국가를 나타냅니다. 재미있게도 중세시대에는 좌측 통행이 가장 선호되는 선택이었습니다. 이 현상은 기사와 성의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 시기에 대한 흥미로운 점은 할리우드 영화에서 그 시대의 삶을 엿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당시 대부분의 기사는 오른손잡이였기 때문에 그들은 주로 오른손으로 검을 사용했습니다. 따라서 무기를 쉽게 접근하기 위해 검을 몸의 왼쪽에 두었습니다. 친구나 적과 만날 때 왼쪽 도로를 걷는 것이 최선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오른손으로 다른 사람을 빠르게 인사하거나 공격할 수 있었습니다. 검을 왼쪽에 두는 것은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것이었고 지나가는 사람이 검을 빼앗아 공격할 수 없게 했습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기사가 검을 왼쪽에 차고 있었기 때문에 말을 탈 때도 왼쪽에서 올라타야 했습니다. 이로 인해 검이 탑승 과정에 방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성이나 여관에서는 말을 왼쪽에 위치시켜 쉽게 탑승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모든 것이 왼쪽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말은 한 지점에서 다른 지점으로 이동할 때도 왼쪽을 따랐습니다. 영국이 좌측 통행을 채택한 이후 마차가 도입될 때도 이러한 규범은 계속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영국에서 발굴된 오래된 로마 채석장에서의 증거가 있습니다. 이 채석장의 왼쪽 도로가 오른쪽보다 더 많이 닳아 있었습니다. 이는 왼쪽이 채석장에서 멀어지는 방향이기 때문이며 바위로 가득 찬 마차가 지나가면서 더 무거워져 도로가 닳은 것입니다. 역사학자들은 또한 교황 보니파시오 팔 세가 천삼백 년에 로마로 가는 순례자들에게 왼쪽으로 이동하도록 명령했다고 강조합니다. 따라서 과거에는 왼쪽으로 이동하는 것이 더 일반적이었습니다. 영국은 오랫동안 이 방식을 채택해왔으며 이로 인해 인도, 뉴질랜드, 호주, 케냐 등 대부분의 좌측 통행 국가들이 영국의 식민지였습니다. 하지만 항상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영국에서는 사람들이 어떤 쪽에서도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천칠백 년대 런던 다리에서 교통이 혼잡해지자 모두가 좌측 통행을 하도록 법이 제정되었습니다. 천팔백삼십오 년에는 좌측 통행이 영국 국가 도로 규정에 포함되었고 이후로 이 규범이 계속되었습니다. 좌측 통행의 장점. 좌측 통행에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오른손잡이인 것을 고려할 때 좌측 통행은 오른손으로 오는 교통을 더 잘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좌측 통행 국가에서 사고가 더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좌측 통행을 하면 오른손이 내비게이션을 담당하는 스티어링 휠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반면 왼손은 라디오 조정이나 기후 제어와 같은 비중요 작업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왜 더 많은 국가가 우측 통행을 할까? 좌측 통행이 역사적으로 오래된 관습이라면 왜 많은 국가가 우측 통행을 할까요? 그 뒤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천칠백 년대에 대형 마차가 발명되어 농산물과 원자재를 운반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마차에서 탑승자는 왼쪽에 앉아 오른손으로 채찍을 잡고 말을 이끌었습니다. 영국에서는 도로가 좁아 대형 마차를 수용할 수 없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나폴레옹 보나파르트가 우측 통행을 의무화하여 프랑스인들에게 반드시 그쪽으로 운전하도록 명령했습니다. 그 이유는 나폴레옹이 왼손잡이였고 영국 정책에 반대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침략한 모든 국가에서 이 규칙을 시행했습니다. 우측 통행을 널리 퍼뜨린 또 다른 인물은 자동차 제조업체 헨리 포드입니다. 그는 모델 T를 소개할 때 스티어링 휠을 왼쪽에 배치했습니다. 모델 T가 유명해지면서 사람들은 우측 통행에 익숙해졌고 더 많은 국가가 우측 통행으로 전환하게 되었습니다. 이십 세기에는 많은 국가가 도로의 표준화된 규칙을 따르기 위해 우측 통행으로 전환했습니다. 그러나 영국은 기존의 규범을 고수했습니다. 스웨덴과 같은 국가들은 좌측에서 우측으로 전환하기 위해 수백만 달러를 지출했습니다. 이러한 전환이 비싼 만큼 이십일 세기에는 국가가 우측에서 좌측으로 또는 그 반대로 전환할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